꽃을 꽂았어. 예, 예.
두 분 에너지가
아,
네,
필요하신가요?
그럼요. 네.
필요해요.
혹시 해운대나 하와이 둘 중에 어떤 곳이 좀 좋으세요?
아, 해운대는 여기 바로 앞이거든요. 우리 하와이 가보고 싶잖아요.
저 하와이, 하와이,
하와이,
아,
하와이.
하와이.
다들
<laughs>
예.
하와이, 하와이 찾으시는데 이 부산에서 하와이를 느낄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laughs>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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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라 춤을 추는 수민이 이번에 훌라춤 삼매경에 빠지고 왔거든요. 지금부터 훌라의 매력 속으로 함께 빠져보실까요? 알로하!
여기는 우리가 흔히 다니는 해운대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예.
그쵸?
어머, 근데 저분은
뭘까요?
아니, 근데 여기서 무슨 하와이를 느끼게 해준다고요?
누구죠?
자, 보세요.
예?
자, 보세요.
어머, 하와이 분위기 나는데요?
아, 이 음악도 하와이 가면 들을 수 있었던, 외국인들도 신났어요.
그렇죠.
네.
플래시몹입니다.
어머.
여러분 뒤에 보이시나요? 오늘 해운대 해수욕장에서 하와이안 페스티벌이 열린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이 벌써부터 분위기가 후끈후끈 달아오르는데요. 오늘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훌라춤의 매력 속으로 한번 따라가 보실까요? 여러분, 알로하! 저와 함께 훌라춤에 한번 빠져볼까요? 부산에서 하와이를 느낄 수 있는 곳이 있다! 바로 지난 6일 해운대 해수욕장에서 하와이 예술문화협회 주최로 하와이안 페스티벌이 개최됐는데요.
이런 행사가 있었어요.
그렇죠. 하와이의 전통춤 훌라와 음악 멜레 그리고 우쿨렐레가 함께 어우러진 축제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할머니 공연 보시기 전에 어떠세요, 마음이? 아우, 좋아요.
좋네요.
예쁜 사람 많이 낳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설레이는 마음으로 공연을 기다리는 사람들과 그리고 무대 위에서는 공연 준비로 또 한창이었는데요.
하와이안 페스티벌이 어떤 페스티벌인가요?
하와이안 페스티벌은요, 전국에 있는 훌라 동호인들이 1년 동안 준비를 해서 해운대 바다에서 펼치는 동호인들의 페스티벌이에요.
이야, 전국 동호인들이 다 모였어요, 그러면?
그렇죠.
네.
아름다운 훌라춤을 볼 수 있는 하와이안 페스티벌은 올해 3회째로 전국에서 찾아온 약 60여 명의 회원들이 모여서 21곡의 공연을 올린다고 합니다.
공연 전에 가장 흥미진진한 곳이 어딜까요? 백스테이지인데요.
알로하! 알로하! 알로하!
알로하밖에 없어요.
<laughs> 짜자란!
<laughs> 예.
예쁜 훌라 의상이죠?
이건 주도 훌라라는 곡 의상인데요. 이제 손과 말 대신에 손짓으로 훌라를 표현하는 그런 곡의 의상입니다.
하나, 둘, 셋! 이모아!
이모아 나왔어요.
파이팅 대신 이모아!
이모아 뭐예요?
이모아라고 외쳤는데요.
네.
이모아는 하와이어로 앞으로라는 의미라고 하네요.
라는 의미 혹시 알고 계신가요? 아주 신나는 곡입니다. 같이 감상해 주시죠.
훌라춤은 손과 팔을 부드럽게 움직이고 잔걸음을 하면서 허리를 흔드는 것이 특징인데요.
이야, 맞아요. 네.
이 소망을 몸짓으로 나타내고 장래에 그것이 실현된다고 믿었다고 합니다. 이 풍부한 결실을 기원하며 추는 훌라춤, 이 손끝, 발끝에서 전해지는 아름다운 동작 하나하나가 이야기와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꼬마들도 신났어요. 네.
안녕하세요.
꼬마 훌라팀도 있어요?
두 달?
그쵸?
두 달 전?
네.
두 달 전에 지금 두 달 배웠는데 무대 위에 올라가는 거예요?
네. 네.
와, 어허? 하나, 둘, 하나, 둘,
두 달 만에 무대에 올라가고 동작도 가르쳐주는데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와.
드디어 귀여운 꼬마 훌라팀 출동! 노래와 율동이 결합되어 있는 훌라춤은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외국어도 익히면서 또 동작도 익힐 수 있는 일석이조 댄스였습니다. 저도 댄스에 빠져 있었는데 잘
어머.
<laughs> 다 화려하고 이건 더 특이한데?
추는데요? 오테아 타히티라는 곡은 북소리에 맞춰 골반춤을 추는 타히티 전통춤입니다.
골반춤. 네.
특히나 의상이 화려하더라고요.
이야.
Oh, it's really good so far. I love this song they're playing right now. Very beautiful. My hula.
오케이.
훌라춤을 좀 보여주셨는데 너무 잘 추시더라고요.
우와!
모두들 훌라와 사랑에 빠져버렸습니다.
우와! 저도 이 훌라춤 멋지게 춰보고 싶은데 혹시 제가 배울 수 있는 곳이 없나요?
그럼 있죠. 내일 저희 연습 있으니까 내일 저녁에 오시면 배우실 수 있으세요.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